안녕하세요. 저는 사부예배 성가사를 맡고 있는 황준 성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네.
그러면
신림교회 처음 왔을 때 기억나요. 저를 신림교회 데리고 온 목사님이 그 다음 주에 바로 사임을 하셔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처음에 신림교회 왔을 때 성가대가 한 20명?
네.
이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왔는데 3명, 3명인가 4명, 네, 그 정도 앉아 계셨어요.
음. 청년부 성가대가 아, 그래요?
사실 인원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7년, 8년 이렇게 세월이 지나온 동안에도 인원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다 기억이 나요, 사실.
아,
왜냐하면 한 사람을 성가대 자리에 앉히기까지, 이 찬양대 연습실에 앉히기까지의 과정도 너무 힘들었고, 네. 그리고 이 사람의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들, 뭐 이런 사회적인 문제나 자기의 뭐 이런 학업적인 문제나 이런 문제들 한 명 한 명을 다 잘 나눴기 때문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기억에 많이 남아요.
아,
네, 그리고 많은 세월 동안 지나갔어도 멤버가 크게 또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네, 더 애틋해요.
어, 아,
왜냐면 한 명 빠져나가면은 그 <laughs> 타격이 너무 커가지고 네, 기억에 되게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어,
감회가 새롭고 새롭죠.
네.
<laughs> 아니, 새롭고 아니, 진짜 근데 하루하루가 감사한 삶을 살고 있어서 제가 가진 능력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신림교회에 와서 결혼도 했고 또 아이도 또 생겨서 지금 잘 열심히 키우고 있고, 또 좋은 직장에서 이제 또 평생 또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또 얻게 돼가지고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혼자 하는 게 사실 힘들어요.
그래요?
힘들어요. 네. 사람들하고 노래를 잘 하든, 그러니까 실력적으로 잘 하든 못하든 그냥 같이 준비해서 찬양 올리고 싶고 뭔가를 만들어 나가고 싶고, 대단하진 않지만 이 사람들과 하나하나의 작은 삶이 모여서 또 자기 각자의 고백을 하는 그런 걸 좀 하고 싶은데, 네, 그런 걸 못해서 너무 아쉽고, 네, 매주 또 혼자 혼자 하는 게 네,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그 연습시키는 것보다 혼자 하시는 게 편하지 않습니까?
마음은요? 아, 몸은요?
아, 실제로, 예.
아, 몸은 혼자 하는 게 사실 편하긴 하죠.
네.
왜냐면 곡이 선정되면 그냥 제가 어쨌든 혼자 해나가면 되니까. 네, 그런 건 편한데 그리워요. 그냥 이 사람들을 만나고 이 사람들과 어쨌든 이런저런 소리도 내보고 작업하고 이런 게 되게 그리워요.
음. 궁금한 게 있는데 곡 선정하실 때 처음에는 좀 약간 그 성가곡 위주로 계속 하셨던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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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점점 뒤로 올수록 이제 약간 일반 CCM들이 막 등장한단 말이에요.
네.
이게 그 곡이 다 소진되신 건가요?
네.
아니면 <laughs> 곡을 선정하는 그런 어떤 <laughs> 기준이 좀 바뀌셨는지.
<laughs> 아니에요. 선정하는 기준은 성가대를 했을 때도 그렇고 제가 이제 솔로로 찬양을 할 때도 그렇고 교회력을 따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교회가 이제 보통 우리가 52주, 53주 이 정도 되잖아요. 52주마다 교회 절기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절기력을 바탕으로 선곡을 하고 있고, 이제 제가 혼자 할 때는 점점 CCM화 되는 게, 성가대를 하다 보면은 여성분들이 계시니까 높은 파트를 갈 수 있는데, 저는 원래 낮은 파트를 담당하는 그 성악 할 때 그쪽 가수여서 높은 고음이 안 나요, 전. 그래서 이제 점점 곡도 음역대가 낮아지고, 네, 점점 현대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성가사님이 고음이 안 난다고.
그래서 어쨌든 선곡은 교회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 그 교회력이 없는 그냥 보통 일반 주일 때는 최대한 목사님 설교에 맞춰서 선곡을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첫 찬양으로 하고 싶은 곡은 평화의 기도라는 곡이 있거든요.
평화의 기도.
네, 평화의 기도라는 찬양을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성가대가 그 찬양을 하려고 계속해서 꾸준히 연습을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몇 개월간 연습을 하고 우리가 언젠간 꼭 이거를 하자.
몇
그래서 연습 시간을 쪼개서 또 그 곡을 따로 연습하고 했는데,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코로나 터지기 한 반년 전부터
네, 그 정도부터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연습을 어느 정도 더 하시고 하시려고 했었나요?
그리고 나서 우리 한두 달 있다가 하자 이렇게 했다가 이제 네, 뭐 이게 사실 한두 달 안에 끝날 줄 알았거든요.
자,
보통 우리 전염병들 걸려도 뭐 한두 달 이러다 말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네, 평화의 기도라는 네, 찬양이 있습니다.
평화의 기도.
사실 찬양을 혼자 하면서 지치는 거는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걱정일 때는 있어요. 사실 제가 막 예를 들어서 감기 걸리거나 이랬을 때도 대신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네, 이제 그럴 때 어쩌다가 이제 요즘 찬양할 때 삑사리 좀 많이 나잖아요.
어.
<laughs> 요즘 좀 삑사리 많이 냈거든요. 네, 그게 이제 그런 건 좀 숨길 수 없더라고요. 네. 어렵다. 너무 신학적이야. 매주 다짐을 하러 오는 곳인 것 같아요. 한 주간 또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또 사람들과 짧은 대화 속에서 삶을 나누고 느끼고 이러면서 내가 한 주간 또 이렇게 살아가야겠다. 이렇게 또 도전을 해야겠다. 네,
다짐을 하는 것.
네, 그렇게 생각해요. 네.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방향을 잡아주는 곳. 신림교회 청년부를 만나고 사실 엄청 많이 변했어요, 삶이.
아, 그래요?
네, 이거는 가끔 고백하는 적이 있긴 한데 사람들한테 제가 목사의 아들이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뜻하지 않게 목사의 아들이 됐어요. 어씨, 울 것 같아. <laughs> 뜻하지 않게 목사의 아들이 됐어요. 야, 아빠가 원래 그냥 직장 다니시면서 집사의 아들로 교회를 다니는, 정말 행복하게 교회를 잘 다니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어느 순간에 아빠가 신학을 하시고 신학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일단 그거부터가 믿기지 못할 그거였는데 그렇게 하셔서 어쨌든 아버지가 이제 전도사 생활을 겪으시면서 갑자기 집사의 아들에서 교역자의 아들이 되니까 성도님들이 바라보는 이거를 감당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음,
난 그냥 난데. 그래서 그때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이럴 때였어요.
그때 나이대가 어딘지.
네. 신앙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음,
그때 정말 뜨겁고 재밌게 교회를 다녔는데 그 어른들이 나를 바라보는 그 눈초리, 네, 전도사 아들이 왜 저래?
음,
막 뭐 목사 아들이 왜 저래? 막 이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가 대학을 신학대를 갔는데 신학대를 가니까 이게 더 심해지더라고요.
음.
야, 쟤 목사 아들이라는데 행실이 왜 저래? 행실이 뭐, 쟤 왜 저래? 막 이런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군대 갔다 오고 우연찮게 이제 신림교회를 오게 됐는데 그때 이 청년들, 순수했던 청년들 만나고 또 함께 나누면서 그런 마음들이 되게 교회에 대해 가졌던 불만들, 성도님들에 대한 가졌던 그런 가식적인 모습, 불만들, 이렇게 이런 어렸을 때 쌓여왔던 이런 게 많이 회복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목사님 말씀 듣고 또 이 청년들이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런 거를 실제로 눈으로 보고 이러니까는 아, 나도 저렇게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렇게 삶을 좀 다시 한번 그리고 신앙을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청년부인 것 같아요. 신림교회 청년부를 보면서. 네.
네, 우리 찬양대를 포함한 우리 청년들한테 네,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신림교회 청년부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개별적 한 분 한 분 또 그리고 많은 분들과 많이 친하지 못하고 또 제가 쉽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지 못했지만은 여러분들이 언제나 그립고 이 예배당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을 손꼽아서 기다리고 또 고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성가대 분들은 더 그렇고요. 여러분들 지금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이 어려운 시기 꼭 잘 이겨내시고 우리가 함께 예배당에서 찬양하고 또 서로의 삶을 나누고 네, 함께 웃을 수 있는 날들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힘내세요. 화이팅!